네, 안녕하세요. 미쿠짱입니다. 네, 오늘은 공지를 올릴까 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할게요. 오늘 공지인데 그냥 평범한 공지예요. 저희가 이제 언제냐? 4월달인데 지금이 잠시만요. 진짜 죄송해요. 달력 보고 올게요. 네, 4월 13일에서 17일 사이에 4월 13일에서 17일 사이에 갈 것 같아요, 이사를. 그래서 공지를 올리는 건데, 그러면은 좀 이사를 하면은 그 전까지는 영상을 올린다 해도 이사하고 좀 정리하다 보면 이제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어요. 그래서 좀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 이사하고 뭐 책상이라던가 뭐 침대 같은 거라던가 다 꾸미고 나서 그다음에 영상을 찍을 거예요. 저희 이사 왔다. 이렇게 저희는 이사를 왔다 하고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사 영상을 찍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는 저희 집에 책상에다가 이제 영상을 찍고 그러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친구들도 블로그 베이비 이비돌배님인가 베이비돌님이랑 동땡이님도 불러서 같이 놀면서 할 거고요. 지금 여기는 오빠 방이거든요. 이렇게 다 오빠 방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 방이 생겨요. 그럼 이제 따로 오빠 방이라던가 안방이라던가 부엌에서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이젠 저희 방에서 영상을 올릴 생각입니다. 저 지금 입술에 뭐 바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햇빛 있는 데서 찍어요. 좀 이따가 이제 영상 찍고 나서 조금 이따가 그거 찍을 거예요. 영상 찍고 나서 조금 이따가 저가 조금 있다가 카톡 아이디를 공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로 저 카톡 하고 싶은 분은 카톡 해주시고요. 저는 이름은 제 이름으로 나와 있어요. 이은총이고요. 프로필 사진은요, 그걸로 될 거예요, 아마. 보시면은 프로필 사진이 여러분 여자친구라는 팀 이름 아시죠? 아이디 중에. 거기에 예린이 있어요. 그 예린 얼굴로 나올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고요. 이름은 이은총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공지는 마쳤고요. 좀 이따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좀 이따 영상 더 많이 좀 이따가 그거 카톡 아이디 공개하도록 할게요. 안녕.